토크월드 무료라입니다. 제가 여기 가게 비밀 알려드릴까요? 이게, 이게 이렇게 열렸거든요. 봐봐요. 봐봐요. 여기 있잖아요. 여기가 이렇게 닫혀서 열렸다 하거든요. 가운데 있는 이 하트 있죠? 이 하트를 이렇게 누르면 불 전체 다 꺼집니다. 음, 켜지고. 그리고 비밀은 여기, 요? 여, 여기 제가 보여드리면 완전 놀랄 텐데 이것을 다 세모로 바꿔주세요. 아, 저는 뭐가 열렸죠? 한번 바꾸면 이렇게 생겨요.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, 이렇게 누르면 짜라란 클럽 같은 데 생겨요. 예술방도 있고 클럽, 클럽 이런 걸 클럽이라 하는데 음, 이거 어찌죠? 신기하네. 하려면 이걸 딱 해서 끄고 하는 거는 바꿔줍니다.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거의 다 아시겠지만 아니 아니 이거를 여기 이거 있죠. 이거를 만약에 딸기로 돼 있거든요. 하나 누르면은 바나나로 이렇게 바뀌거든요. 만약 딸기가 먹고 싶으면 딸기를 누르고 이걸 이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주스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모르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거 이 가운데 있는 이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작동되던 게 안 되고 안 되는데 이걸 누르면 다시 작동되는데 음. 빨리 가죠. 눌러 누르면 다 멈추고 이걸 누르면 누르는데 한 번 더 누르면 빠르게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빠르게 됩니다. 완성태로 하려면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누르고 봐봐요. 봐봐요. 만약에 이 버튼을 누르신다면 이렇게 누르는데 한 번 더 누르면 적당하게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빠르게 됩니다. 이것도 멈추는 법은 이것이고 전면 처음 상태로 진행했습니다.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음, 일단, 일단 문은 닫고, 어쨌든 오늘의 일기는 오늘의 이, 아, 이게 무슨 강의냐면 보여드릴게요. 음, 여기 쉐이크 가게 있죠? 이게 쉐이크 가게예요. 클럽도 설치되어 있네요. 그럼 안녕. 오늘은 그만 안녕.